미적 매력이란 뭘까? 우리는 왜 어떤 것을 아름답다고 느낄까? 듣기엔 쉬워 보여도 막상 답하려 하면 말이 막힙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우리는 말은 못해도 아름다움을 보면 알아본다는 점이죠. 마치 말로는 잡히지 않지만 어딘가 깊은 곳에서 기억나는 진실처럼요. 플라톤은 이 감각을 아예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아름다움의 이상, 완전한 아름다움의 원본이 존재하고 우리가 아름다운 걸 볼 때마다 그 원본의 조각을 잠깐 마주한다고 말했죠. 멋진 주장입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아름다움이 진짜 절대적 진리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살아온 시대, 문화, 경험이 그 기준을 완전히 바꿔버릴까요? 역사를 보면 아름다움은 늘 변했습니다. 그리스인은 비율과 조화 안에서 아름다움을 찾았고, 중세는 모든 미를 신성함으로 해석했습니다. 르네상스는 완벽한 인간을, 낭만주의는 감정을, 인상주의는 순간의 빛을 아름답다고 말했죠. 그리고 현대에 들어오면 아름다움은 아예 뒤집혀 버립니다. 뒤샹은 소변기를 들고 와 아름다움은 정말 필수인가? 라고 물었고, 피카소는 형태를 부숴 미의 기준 자체를 흔들었습니다. 그리고 심리학은 여기에 또 한 가지를 더하죠. 인간은 익숙한 것을 아름답다고 느낀다. 대칭, 패턴, 균형, 뇌가 이해하기 쉬운 것. 하지만 문제는 새로운 예술은 항상 익숙하지 않습니다. 항상 처음엔 추하고 이상하고 불편합니다. 마네의 그림도 그랬고 초기 재즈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그 낯설음을 배워버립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그것이 새로운 아름다움이 됩니다. 즉, 아름다움은 객관적인 듯 보이지만 사실은 익숙함과 학습, 그리고 시간이 만든 감각이죠. 그래서 예술가의 역할은 예쁜 것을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에 없던 조합을 보여주고 우리 뇌에 새로운 신경 경로를 만들어주는 사람입니다. 처음엔 낯설지만 나중엔 잊을 수 없는 아름다움이 되죠. 그래서 결론은 이것입니다. 아름다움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객관적 기준은 있지만 주관적 경험이 그 기준을 계속 다시 씁니다. 우리는 언제나 새로운 것을 두려워하다가 결국 그 낯설 속에서 또 하나의 아름다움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예술가는 그 새로운 아름다움을 우리보다 조금 먼저 보게 된 사람입니다.